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2월 7일입니다. 제가 오전에 못 올라가서 걷고 지금 맨발 걷기 올라갑니다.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상 2도인데요. 그리고 현재 시각은 2시고요. 날씨는 음산해서 체감은 낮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도 뭔가는 올 것 같은 날씨인데요. 또 새들이 이리 날고 저리 날고 하는 거 보니까 혹시 늦은 시간이라도 무언가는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저는 지금 올라가서 1시간쯤 걷고 오겠습니다. 영상 날씨라서 야자 매트도 녹기는 녹아서 푹신푹신한데요. 날씨는 춥습니다. 영하 날씨면서도 그렇게 추위를 느끼지 않을 때도 있고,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추위가 느껴지는 것은 태양이 해가 비춰지지 않는 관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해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땅이 마른 곳은 맨발로 걸을 수 있고, 땅이 칙칙한 곳은 발보호 차원으로 신발을 신겠습니다. 눈길은 자유롭게 벗을 수 있는데 땅은 발을 너무 험하게 만듭니다. 제 발이 워낙 험하기도 하지만 맨발 걷기 때문에 좀 더 험한 것 같습니다.
어제 제 친구 중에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가 발이 그렇게 갈라졌는데도 어떻게 걸을 수 있냐고 그러는데 그냥 걷습니다. 여기는 맨발로 걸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오늘은 잡지 양말을 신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눈길이 이래서 양말을 벗어도 되는데 이런 데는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이거는 또 뭐야? 어디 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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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눈꽃이네, 눈꽃. 눈꽃. 얼음꽃. 얼음꽃. 어제는 서울 나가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태리 음식인 피자와 파스타를 먹었는데요. 그리고 샐러드. 제가 지난 토요일 날 헤이리에 가서도 파스타를 못 먹어서 어제 파스타를 먹어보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은 파스타를 못 먹고 샐러드 하나로 좋게 했습니다.
그곳 샐러드에는 통 오징어가 튼튼하게 생긴 오징어가 한 마리가 올려져 나오는 먹음직스러운 샐러드여서 제 친구 하나가 손자, 손녀들과 가족들이 함께 와서 먹으면서 샐러드를, 통 오징어 샐러드를 마음껏 못 먹어봤다고, 그 샐러드가 적지도 않은 양을 혼자 먹는다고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전부 통오징어 샐러드를 시켜서 먹는 바람에 저는 파스타를 또 못 먹었습니다. 크림 파스타가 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오늘 저녁에 혹시 남편이 식사를 하고 들어온다 그러면 집에서 크림 파스타는 아니더라도 파스타를 만들어 먹어볼까 합니다. 보리국수로 파스타를 만들면 국수 삶기가 좋아서 쉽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고명을 사용해서 우유 넣고 치즈 넣고, 그러면 우유가 없구나. 그러면은 되니까 해도 되는데 파스타를 하려면 우유를 새로 사야 되구나. 제가 우유를 잘 안 먹습니다. 이상하게 요플레 만들고 남은 우유도 먹질 않아서 사용을 못할 것 같은 상황입니다. 벌써 발이 시리기 시작하네. 칙칙하고 눈이 있으니까 금방 발이 시렵네. 이렇게 빨리 가? 동영상 화면을 늘 크게 확대해 놔갖고 엄청 빠르게 지나가네. 오늘도 만만치 않게 땀이 차네. 지금 영상 2도 날리는데.
웬 비행기가 이렇게 지나갈까? 비행기. 이제는 맨발 걷기 접지 장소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발이 시렵다. 여기가 너무 질퍽거려서 신었습니다. 발이 엄청 시렵네 오늘. 신발을 신고 한 바퀴 돌아야 되겠다. 진입구입니다. 신발을 신고 한 바퀴 돌고 벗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길. 발이 너무 시렵네.
신발을 신어야 될지도 모르겠다. 미끄러워서. 미끄럽네. 두 번째 길. 맨발 걷기가 저에게 많은 유익을 가져다 주지만 그렇다고 안전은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영상의 날씨에서 땅에 얼었던 것이 녹고 녹고 세 번째 길 질척질척해서 미끄러워 조심조심 해야 되니까 이럴 때는 신발을 신고 일단 발을 녹일 겸 한번 걷고 그리고 다시 점검 후에 슬리퍼를 벗겠습니다. 여기를 한 바퀴 돌면 <clears throat> 다섯 번째 길. 신발 밑에서도 미끄덩미끄덩 하는데 일단 여기부터는 신발을 벗어놓고 걷습니다. 오늘은 접지 양말은 신고 걷습니다.
방만하지 말고 천천히 보폭도 일정하게 숨도 안정되게 고르게 쉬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가 햇빛이 비치면 따뜻한 곳인데 오늘 햇빛이 없어서 여기도 차. 덥다. 벌써 땀이 엄청나네. 더워요. 이제는 몸은 덥고 발은 차고, 몸은 땀이 나고 발은 얼고 꽁꽁. 발목 위로는 찬기가 없지만 발목까지는, 발등까지는 엄청 찹니다. 다리 감각이 없네. 원래 앞에는 감각이 없는 곳이지만 중등 부위까지도 감각이 없고 뒤꿈치만 약간 알겠네. 땀이 너무 났어.